아, 오늘 무슨 요일이죠?
금요일이요.
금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난 운동할 때 제일 멋지지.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오 좋아, 금요일 좋아. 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바르고 정확한 몸가짐 동작을 알려드리는 운멍쌤 정주인 코치입니다. 매주 금요일 운동과 멍하게 있기를 함께하는 운멍 동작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챙겨드립니다. 이번 11월 달도 함께 파이팅 하겠습니다. 아쿠아백을 양손으로 잡고 똑바로 서주세요. 한쪽 다리를 뒤로 구부려 앉음과 동시에 아쿠아백을 발이 앞으로 나온 다리 방향으로 스윙하듯이 빠르게 회전해줍니다. 물의 저항을 이겨내며 일어선 후 반대 방향으로 똑같이 합니다. 균형 감각을 기르는 데 많은 도움이 되고 엉덩이, 허리, 코어 유연성을 키우기에 좋은 운동입니다. 자신의 체중에 적당한 물의 양을 넣어주세요. 백 런지 시 뒷다리 각도를 90도로 유지해주세요. 물의 저항을 조절할 수 있도록 코어 근육에 힘을 주세요. 아쿠아백 트위스트 런지 함께 하실 준비 되셨나요? 운.멍의 대결 지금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운.멍의 대결 도전자를 만나봅니다. 먼저 자기소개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러브올의 에이스 이소정입니다. 저희는 창단 2주년을 앞두고 있는 신생 동호회입니다. 또한 저희 동호회는 20, 30대로 구성되어 있어 젊은 에너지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이 에너지를 가지고 오늘 런지 동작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자, 준비 자세 취해 주시고요. 오늘 도전할 동작은 아쿠아백 트위스트 런지입니다. 주어진 시간 3분 안에 몇 번의 동작을 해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힘드시면 중간에 쉬었다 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카운트다운 지금 시작합니다. 앞발 방향으로. 그렇죠. 자, 런지 동작에 이렇게 스윙이 조합된 동작으로 라켓 운동할 때 나오는 백핸드나 포핸드 동작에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자, 오늘 참가자께서는 스쿼시는 지금 1년차, 그리고 헬스는 2년차입니다. 그리고 특기가 보드게임 할리갈리를 마스터하셨다고 합니다. <laughs> 자, 할리갈리 마스터의 지금 백 런지를 보고 계십니다. 그렇죠.
자, 최대한 힘차고 폭발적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네.
그렇죠. 물이 찰랑찰랑 거릴 수 있도록 크게 힘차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벌써 20개 성공하셨어요. 그렇죠. 자, 앞발에 힘을 단단하게 주시고 일어나실 때 힘차게 일어나면서 던져야 돼요. 일어나면서 던지고 던지고 그렇죠. 자, 지금 요 아쿠아백에는 안에는 물이 한 3kg 정도 들어있는데 요 물들이 흔들리면서 굉장히 우리 코어를 자극합니다. <laughs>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자, 계속 한번 해보실게요. 네. 지금 사전 운동하실 때 참가자분들이 거의 다 100개 이상, 100개에 근접하는 무게를 개수로 하셨는데 지금 벌써 40개 돌파하셨어요. 그렇죠. 자, 계속 가볼게요. 그리고 호흡을 항상 해주셔야 됩니다. 올라올 때 뱉으시고 내려갈 때 마시고 뱉고 마시고를 호흡을 계속 하면서 조절을 해보실게요. 그렇죠. 자, 아직 여유 있습니다. 자, 더 힘차게 많이 해주셔도 돼요. 그렇죠. 자, 지금 별로 힘들어 보이지 않아요. 자, 더, 네.
안 돼, 안 돼.
자, 더 빡세게, 더 많이 해볼게요. 자, 이제 60개, 지금 60개 돌파하셨어요. 자, 오늘 목표를 95개 이상으로 잡으셨는데 100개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1분 남았어요. 1분. 계속 한번 가볼게요. 그렇죠. 자, 지금 에이스입니다. 로볼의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계속 한번 가야 됩니다. 그렇죠. 자, 힘들수록 호흡을 해주셔야 돼요. 호흡을 참으면 숨이 더 가빠요. 호흡을 뱉어주셔야 됩니다. 그렇죠. 자, 하체의 힘을 단단하게 주시고 계속 일어나는 데 집중을 해주시면 돼요. 내려갔다가 일어나는 데 집중. 자, 미소를 잃지 않는 모습 멋있습니다. 좋습니다. 아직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계속 해볼게요. 자, 이제 네. 자, 20초 남았습니다. 20초.
화이팅, 화이팅!
자, 그렇죠. 자, 지금 보고 있을 예. <laughs> 자, 제자들에게, 자, 보고 있을 제자들에게 화이팅한 모습 보여줘야 됩니다.
네.
자, 5초 남았습니다. 자, 계속 계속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2, 1. 오케이, 내려주실게요. 자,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그래서 너무 힘들고요. 스쿼시 동호회를 통해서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재미있고 감사했습니다. 제가 홍보 한 가지만 하겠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울주군 두서초등학교에서 11월 29일 오후 5시 뻔하지 않은 학교, 뻔한 학교를 주제로 축제를 개최합니다. 이때 오시면 별도 보러 가고 재미있는 과학 마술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맛있는 음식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두서초등학교 교무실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아우, 숨차. 감사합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 도전자께서는 무려 101개의 동작에 성공하셨습니다. 과연 다음 주 도전자가 세운 이 기록을 깰 수 있을지 운멍의 대결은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잡생각을 지우고 운동에만 집중하는 운멍의 대결. 4명 이상의 모임 또는 단체 신청을 기다립니다. 매주 한 명씩 운동 기록에 도전하세요. 최고의 기록을 세운 팀원에게는 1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참여 신청은 UBC 누리집 또는 052 SNS 계정을 이용해주세요. 잠깐! 처음 도전해보는 자세가 두렵다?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걱정은 접어두세요. 올바른 자세를 위해 전문가의 사전 지도가 이뤄집니다. 체력은 모든 일의 기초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신청해주세요.